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안 나오나 했는데 <laughs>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에서 제 캐릭터가 나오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했었던 캐릭터들이 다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게 참 기분이 좋았는데 어, 이번에도 잘 만들어서 어, 지난번 못지않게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천만 서든어택 유저 여러분, 잘 녹음해서 재밌는 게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테니까요. 이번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네, <laughs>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아이유 잘할 수 있습니다요! <laughs> 지원 사격을 부탁해. 도와주세요. 아이유가 부탁해요. 여러분, 제가 방패막이가 될게요. 적을 발견했어요. 와, 터졌다. 여기에요, 여기. 수류탄 던집니다. 수류탄이 날아가옵니다. <laughs> 적을 제거했어요. 이곳은 안전하옵니다. 여기는 너무 안전해요. 우리 함께 돌진해요. 지금이에요. 돌진! 야! 다 비켜라! <laughs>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목표 지점에 도착했어요. 대기하면 될까요? 우와, 정말 잘하고 있어요. 대단해요. 업무를 부탁드려요. 화이팅! 하하하, 아이유가 적을 제거했다. 핫, 둘, 핫, 둘. 아자아자, 화이팅! Oh yeah! Headshot! 아싸! Double kill! Multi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Fantastic! 갓센! Crazy kill! <laughs> 허! 아! 아! 어! 허! 으! 아이유, 이만 갑니다요. 아! 누구나 죽음은 있는 거야. <laughs> 꿈은 이루어질 거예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길 기도할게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laughs> 끝났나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막 일 킬로그램가 빠진 기분이에요. <laughs> 되게 오늘 좀 유난히 좀 열심히 재밌게 해가지고 속이 후련합니다. 제 노래 중에 누구나 비밀은 있는, 있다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를 또 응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죽어가면서, 지난번에는 죽으면서 으, 영영 살아있어요. 이게 기억에 남았는데 이분은 죽고 어, 누구나 죽음은 있는 거야 이렇게 한 게 거기서 웃음이 약간 한번 터졌었는데 진짜 기발하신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어떻게 녹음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만큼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laughs> 계실까 싶을 정도로 제가 이 서든 녹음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재밌어가지고 아마 게임을 하실 때 제가 진짜 열심히 녹음을 했기 때문에 더 생동감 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아이유 캐릭터를 추천합니다. 여기 아이유 캐릭터 씨지를 해주실 거죠? 추천합니다. 어, 휴식을 <laughs> 좀 취하기도 하고 뭐 곡도 뭐 쓰고 좋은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천만 서든어택 유저 여러분, 어, 앞으로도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고요. 더불어 제 아이유 캐릭터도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 보이시죠? 감사합니다.